틀어. 자,
안녕히 계세요.
You.
기분 좋은가요? 환하게 웃고 있네요.
You. 무슨 일일까? 뭐가 그리 재미있는지.
You. 어딜 가나요? 내 옆을 스쳐 지나가네.
다음 주에도 꼭 You 보고 싶을 거예요. 한 번 더 뒤돌아보게.
뭔가 만들어보려 그랬죠. 며칠에 한 번 잊을만 하면 마주치는 건데 난 자는 우연. 그래도 널 만나면 좋아지는 이 기분.
이름이 뭘까, 나이 몇일까, 남자친구는 혹시 있을까? 궁금해. 자꾸 생각이 나네. 자꾸만 끌리네.
여보세요?
1, 2, 3, 4.
그러니까
와우, 잘한다.
뭔가 달라요.
너가 아니야 근데.
10배는 예뻐 보여요.
내가 아니었어.
아니야. You 약속 있나요? 때문에 들뜬 건가요?
How you 그러지 마요.
You.
딴 놈은 절대 안 돼요.
여러분 꼭 만나고 싶어요.
잘한다.
당신이 찾는 사람 그게 나라면 얼마나 좋을까.
잘한다.
며칠에 한 번
나 안 잡아도 돼요.
마주친
안 잡아도 돼.
자는 우연
그럼 얘네도 일어서야 되니까 괜찮아.
널 만나면 좋아지는 이 기분.
이름이 뭘까, 나이 몇일까, 남자친구는 혹시 있을까? 아, 궁금해. 자꾸 생각이 나네. 자꾸만 끌리네.
뭐라고 말을 해볼까.
살사 춤 한 번만 춰주세요.
에라, 아 모르겠다. 무작정 다가가 너에게 한마디 걸어본다.
안녕하세요, 스윗소로우입니다.
눈부신 햇살 시원한 바람 하늘을 닮은 그녀가 웃었어 그랬어 그랬어 너도 나를 알아채고 있었어.
웃었어. 이름을 알고 번호를 받고 저녁에 잠깐 커피나 한잔. 좋았어. 자꾸 웃음이 나네. 콧노래가 라라.
며칠에 한 번 잊을만 하면 마주치는 건데 난 자는 우연. 그래도 널 만난 건 정말 엄청난 인연.
꿈은 아닐까 꼬집어볼까 어떻게 내게 이런 행운이 놀라워. 자꾸 웃음이 나네 감동의 물결.
자꾸 눈물이 나네 감격의 홍수.
자꾸 웃음이 나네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
안녕. 이상 스윗소로우였습니다.
아 미친, 진짜 미친.
끝. 와, 시간도 예술 딱 1시간 20분. 수고하셨습니다.
아, 개웃겨 미치겠네.
아, 수고하셨습니다.